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진목의 지식TV의 고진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3번째 시간인데요. 안전제일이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말의 유래는요, 19세기 초에 미국에 있는 카네기 철강회사라는 주식회사가 세워졌어요. 카네기 철강 주식회사. 수천 명의 인원을 고용한 큰 규모의 철강 회사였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철강왕 카네기 그런 말을 합니다. 카네기를 철강왕이라고 불러요. 철강왕 카네기. 그 정문에, 회사 정문에 그 아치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정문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여기 아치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 그래요. 아치가. 근데 세어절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이 큼지막하게 이렇게 써 있더라. 그래, 이 내용이 뭐냐를 봤더니 첫 번째가 이렇게 써 있더라는 거죠. 안전제일. 안전제일. Safety is the first. 이런 얘기죠. 세이프티가 첫 번째다. 으뜸이다. 두 번째는 품질 제2. 이런 말이 써 있다는 거예요. 품질은 그 두 번째다. 품질, 퀄리티죠. Quality is the second. 세 번째는 생산 제3.
이렇게 써 있더라. Safety is the first, quality is the second, manufacturing is the third. 생산은 세 번째다. 안전이 제일이고 품질은 두 번째며 생산은 제 세 번째로 그 주안점을 둬라. 현대에 와서는 현대 와서의 기업의 모토는 이 세 가지 이외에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됩니다. 납기. 납기가 delivery거든요. <clears throat> 납기 준수. 납기. Delivery를 준수해라. 다섯 번째는 가격이 적당해. 적당한 가격. 가격. 에? 가격. 가격이 적정해라. Price죠. 가격은. 가격이 적절해야지 너무 비싸면 안 된다. 으뜸으로 꼽은 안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자, 200년 전에 세운 회사의 모토가, 200년 전에 세운 모토가 안전을 으뜸으로 삼았다는 것은 얼만큼 사람의 생명과 신체가 소중하냐. 그거를 단적으로 방증해주는 예가 아닐 수 없어요. 많이 만들어 생산을 많이 해서 돈 벌어먹는 거, 이게 제 일이 아니다 하는 얘기예요. 뭐 좋은 품질이니까 뭐 어쩌고 이거가 아니다는 거야. 제일 이거 다 놔두고 으뜸으로 삼아야 될 모토, 기업의 모토, 이거 안전이더라. 그래서 지금 현대에도요, 이 안전에 대한 거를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날이 발전하는 회사에는 안전사고가 거의 나지 않아요. 무재해 일수 며칠째 뭐 이런 이것도 시행을 하면서 재해 없이 하고, 항상 생산직 사원들 일하기 전에는 둥그렇게 모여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짚으면서 안전, 안전, 안전 이렇게 세 번 복창하고 일하러 갑니다. 지금도 그래요. 선생님이 회사 다닐 때도 그랬지만, 자, 안전. 사람의 생명과 신체. 예, 이 안전하게 보존하면서 생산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비단 회사만의 목표가 아니죠. 이거는 국가나 지방자치도 마찬가지예요. 국가나 지방자치한테도 안전에 대한 대책이 미흡하면 그 책임이 엄중하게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도로, 지방도가 있고 국도가 있고 뭐 고속도로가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그때 국도냐 지방도냐를 왜 구집이 갈랐느냐? 안전사고가 났을 때 책임 소재를 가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판례에 따르면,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뛰어놀다가 공터에 웅덩이에 빠져서 익사사고를 당한 부모, 아이의 부모가 그 집, 그 공원이 소속 관리 감독의 책임이 있는 지방자치단체한테 소송을, 손해배상 청구를, 소상을 걸면은, 보상 청구를 하면은 지방에서 지방자치단체가 당연히 보상해줘야 된다라는 판결이 몇십 년 전에도 이미 있고요. 지금도 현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국가의 안전에 대한 책임이 미뤄지거나 지금도 회피되는 그런 현상들을 간혹 봅니다. 대표적인 예가 10년 전에 일어났던 세월호 참사입니다. 이 세월호는 안산 단원고등학교 학생들, 꽃다운 그 아이들이 159명인가요? 정확하게 한 200명, 160명 가까이 되는 그 학생들이 한날 한시에 동시에 수장됐어요. 수장. 예? 그 수학여행을 떠나서 신나하던 그 학생들이 그 밀려오는 바닷물에 어쩌지 못하고 죽어가던 그런 상황을 우리가 TV를 통해서 똑똑히 목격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세월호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이 제대로 됐습니까? 아직도 거기에 대한 책임 소재가 분명치 않고 사고 원인과 이런 것이 밝혀지지 않고 그냥 민기적 민기적 그냥 넘어가고 있어요. 10년이 지났는데 말입니다. 또 있겠죠. 최근에 벌어진 그 채해병 사고, 해병 채상병, 채해병의 죽음, 채해병의 그 익사사고. 사고가 일어난 근본적인 원인은 안전을 소홀하게 한 거 아닙니까? 수색을 해, 그 보시면 시뻘건 물이 막 급류가 막 흐르는 시뻘건 물을 구명조끼조차 없이 무거운 배낭을 메고 사판자로 들고 여기저기 이렇게 쑤셔보라고 명령하는 지휘관이 그게 제정신인 지휘관이냐 이거예요. 근데 그 지휘관이 책임은 고사하고 발뺌하기에만 급급하니 전 국민이, 온 국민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아들이 그런 사고를 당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렇게 남의 일처럼 나 몰라라 할 수 있냐고요. 이와 같은 비슷한 사고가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가 많죠. 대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대학생의 열차 끼임 사고가 생겼죠. 열차에 그걸 하다가 아르바이트 하다가 안전유리판과 열차 사이에 끼어가지고 죽은 이런 안타까운 사고. 역시 안전이 미흡한 것이죠. 너무나 가슴 아픕니다. 또 삼성전자에서 <clears throat> 근무하던 여직원 백혈병으로 사망한 사건.
반도체의 그 생성하는 그 상태에서 여러 가지 이제 유독 물질이 발생하잖아요. 그거를 들이마시고 5년, 6년씩 근무를 한 여직원이 원인 모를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다가 정밀 진단을 해보니까 백혈병 판정이 받았어요. 백혈병. 백혈병은 이제 백혈구가 파괴되는 그런 병이잖아요. 외부에서 병원균이 들어오면 맞서 싸워야 되는 게 백혈구인데 그 백혈구 자체가 파괴되는 그런 아주 무서운 병으로서 많은 여직원이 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서는 한 푼이라도 보상 적게 주려고 거대 로펌 사가지고 몇 년씩 끌었지 않습니까? 네? 재판을 질질 끌고 이 여직원을 둔 그 부모들의 마음을 삼성전자 사람들이 좀 경영진이 좀 헤아려서 산업재해로 좀 처리해갖고 좀 더 후한 보상을 좀 주고 그랬으면 사람들이 참 삼성 괜찮은 회사다 그랬겠지만 그게 뭡니까? 보상금 적게 주려고 재판을 몇 년씩 끌고. 이 이외에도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는 것은 적합하게 안전조치를 시행했더라면 안전에 대한 각성이 경영자들 마인드나 국가 지도자들 마인드가 좀 더 안전에 대한 그 사고방식이 좀 적절했다면 발생하지도 않았을 그런 사고겠죠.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좋은 회사가 되는 법은 첫 번째가 안전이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강조합니다. 자, 두 번째는 품질인데요. 품질. 품질이 일단 좋아야 되겠죠. 세계 제일의 품질을 자랑하는 그런 지향하는 그런 첨단 기술, 감히 흉내내지 못하는 아주 그 최첨단의 기술을 가진 그런 회사들은 뭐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는 건 너무나도 자명하니까 품질 개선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또 기울여야 합니다.
좋은 회사가 되는 세 번째는 생산인데요. 생산. 생산은 이게 품종이 적으면 다량 생산, 대량 생산을 통해서 값싸게 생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품종이 너무나 많으면 다품종이면 소량으로밖에 못 만들죠. 그러나 자동차 한 대 들어가는 부속품만 해도 2만여 개가 넘는다 그러고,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5만여 개가 넘는다 그래요. 그 작은 부속품들이. 그러니까 그 작은 부속품 하나하나들이 품질도 괜찮고 어떤 뭐랄까 가격도 좀 적절해야 살아남는 그런 시대가 된 것이죠. 그다음에 현대 와서는 이 납기. 우리 K방산 그러지 않습니까? 폴란드에다가 납품하는 그 장갑차 또는 전차들이 정확한 납기를 지켜서 탁탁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죠. 야, 이게 뭐 한국에서 납품하는 이 무기들이 이게 품질도 기가 막히고 가격도 적당한 데다가 납기까지 좋으니까 탁탁 맞춰주니까, 또 조선사, 배 만드는 회사 말입니다. 배 만드는 회사도 탁탁 납기를 맞춰서 탁탁 인도하니까 선주들이 좋아하고, 이 납기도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가격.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데 고품질, 그 다음에 적절한 대량 생산, 그 다음에 납기, 이런 걸 통해서 어느 정도의 그 납품 단가가 나오거든요. 근데 바가지를 씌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높은 가격에 받고 팔면 좋죠. 이득이 많이 남으니까. 그 이문이 많이 남은 영업 순이익이 많이 나면 날수록 회사는 좋은 곳이고 종업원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나눠줄 수 있고, 또 주주들한테도 배당도 많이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가격도 고려할 사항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따져도 이 다섯 가지가 잘 맞물려 돌아가야 좋은 회사가 되는 것이고 또 좋은 국가가 되는 것이겠죠. 그 중에서도 이 모든 것 중에서 제1로 치는 것은 바로 안전이더라.
안전이 제일이더라. 우리가 안전제일이라는 말은 많이 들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말은 못 들어봤을 거예요. 품질이 제일, 두 번째, 품질 제일, 생산 제삼 뭐 이런 말은 잘 못 들어봤죠. 우리 안전제일, 안전제일은 막 지나가다가 공사하는 거 보면 이렇게 뭐 안전제일이라는 말 많이 쓰니까 안전제일이라는 말은 아는데 품질제일, 생산제일 이게 과연 어디서 나온 거냐? 바로 여기서 나온 거다. 미국의 카네기 철강 주식회사의 경영 모토에서 나온 것이다. 이런 것도 아울러 함께 알아두시자 하는 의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